밴달 진짜 하도 쓸 게 없어가지고 RGX 밴달 썼는데 잘 맞더라고? 나 밴달 좋음. 진짜 좋음 이거.
적군이 한 명 남.
아, 근데 꽤 깔끔하게 잘하는구만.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자, 여러분들 오늘 팀 아이엠 로고를 어떤 분이 보내주셔가지고 그거 한번 여러분들이랑 얘기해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 방송에서 해, 뭐야 틀어도 된다고 허락 맡아서. 자, 이제 이 파일인데 이제 팀 아이엠의 첫 번째, 아, 그 단어가 뭐냐? <laughs> 아, 좀 웅장하게 가려고 했는데 단어를 까먹었네. 팀 아이엠의 첫 번째 로고. 아니, 이분이 완전 그냥 포트폴리오로 작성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셨더라고.
팀 아이엠의 I를 숫자 일로 직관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팀 아이엠이 프리미어 대회 일 등과 더불어 대한민국에서의 일 등, 더 나아가 세계에서 일 등을 하는 팀이 되는 야망을 품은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자, 이제 아이엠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로고 실사용 됐을 때 케이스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아니, 진짜 이분 개쩔지 않아요, 님들? 이분은 뭐래도 성공할 것 같아. <laughs> 야, 이건 근데 존나 멋있지 않아? 이렇게 디자이너 연두부님이 선물해주고 싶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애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때요? 님들은 어떤? 건검관리를 표현한 게 지린다고? 팀 컬러 같은 것도 고민해봤냐고? 아니, 아직 안 해봤어. 어쨌든 뭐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팀원들이랑 한 번 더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lorant, let's get it.
시야를 훔치겠어.
어우, 깜짝이야. 지금 약간 안 되는 게 계속 그 손목으로 에이밍 하려고 하네? 게임 오래 안 하다 보니까 까먹었나봐. 어우 씨, 깜짝이야. 아, 이거 서칭이 너무 구린데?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약간 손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약간 당연한 거 못 잡, 못 잡는. 봐봐. 한 번씩 당연한 걸 못 잡네? 아, 나 근데 어저께 너무 무리하긴 했어. 어저께 한 열두 시간인가 해가지고 에바긴 했어. 그리고 어저께 밴달 진짜 하도 쓸 게 없어가지고 RGX 밴달 썼는데 잘 맞더라고? RGX 파란 색깔? 그래서 이걸로 바꿨고.
게임을 찾았습니다.
야씨, 팔십오 핑? 뭐야 여기. 와, 이게 너무 높은데? 와, 나 이런 핑 오랜만이네. 아, 개깝이네 이거.
I got bomb. No, no, in front of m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 got bomb.
함정을 들켰어. 캠으로 싹 찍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맞아.
와, 좆됐다. 야! 아자스.
Mid, mid.
I'm holding window.
Viper elbow dead. One more Viper.
스파이크가 B 지점에
Oh my god, three,
Two, two more. Three, three.
떨어졌습니다.
three.
B.
One is mid.
Open up, open up.
B, B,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h, left side, left side.
야, 근데 얘네가 킬조이라서 게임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Why do they have a killjoy?
This guy.
I'm gonna.
I'm gonna go elbow.
Guys.
One is mid.
Guys, guys, they smoke double door, smoke double door. I whiff.
스파이크 설치.
Huh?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h, the moment I start spamming, one default, one A mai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하씨, 아, 이걸 못 잡네. 하.
You want to pick me, Jet? I flash for you.
Did he?
Yeah.
Um, I don't need to flash.
They always three guys swing mid.
Alright, give flash please.
시야를 훔치겠어.
No more smoke.
Viper dead, they don't have smoke.
Hey, mid!
Holy shit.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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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Yeah, mid. They, they, they left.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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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Three tunnel.
Mid to B, mid to B.
I don't want to die. If I die, then they will dead.
On you, on you.
Okay, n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s on main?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Half half half.
Go. I thought.
아, 오늘 존나 잘하네.
Wait up. Uh.
이 괴물 같은 새끼, aim 몬스터 새끼 이거 어떡하지? RGX 오퍼가 좋나?
What can you do, bro? The wall.
아, 나 RGX 오퍼를 거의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아, 밴달 좋음. 진짜 좋음 이거. 최근에 다른 것들이 좀 다 질려가지고. B. Rush B.
Give me time.
적군이 한 명 남았.
Right side.
Heck, are you alive?
Oh my.
Four four four.
Five, five, five.
어, 렉 봐. <laughs> 진짜. 어, 그냥, 그냥 몸뚱아리가 없어지네 그냥.
C C C last C left.
오, holy. 이거야. 아, good team, good team.
Are you Korean?
Yes, I'm Korean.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The fuck up.
아주 좋다 우리 팀.
Uh.
One more on the right. Back side ah.
Cross or two cross, two cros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이 새끼 뭐야?
I pick.
야, 레이나 마우스 던졌나봐 방금. 레이나, are you throw your mouse?
Yeah, man. I, I.
그 위쪽으로 flick하는 거 힘드네. <laughs>
Close, close, close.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Go city push.
Open pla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아, 근데 꽤 깔끔하게 잘하는구만.
게임을 찾았습니다.
Two sentinel에 three entry 하면 어떨까? 오케이. 야, 근데 우리 다행인 거는 플래시가 많아가지고 할만한데? 그렇게 막 나쁘지 않은 조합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
야, 이 닉스 뭐냐? 닉스 사 kill 해가지고 스킬 다 나온다, 야.
시야 이제 못 뛸걸? 여기야.
어, 이거 안 깨져? 야, 상대 소바 저거 핵 아니냐?
Maybe three, three.
<laughs> 아이씨. 야, 상대 오멘 저 정도면은 질겜러 아니면은 뭐 이상한데?
거야. 눈먼 장님이로군. 이제 뭐 똑똑해봐라. 궁극기 준비 완료.
Uh, Reyna, Reyna, Reyna A.
눈 감으랬지.
One, one. Heading one. Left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h, left side, left side, left side. Nine.
야, 잠깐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 따비야? 너 따비다. 이 자식 어디에 있을까?
Maybe operate. Yeah.
거기 있구나.
잡았다 이놈.
No.
나왔다. 어, 야, 이거 임페리움 오퍼 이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시야 차단.
<laughs> 어, 이게 죽어?
Woohoo!
Good job.
Many, many.
시야 차단.
Reyna okay, maybe.
All three, all three. Jet, wait, Jet, I go help you.
아니, 이게, 이게 맞고 점프하면은 점프가 아예 되지를 않는구나, 이게.
이번 라운드 kill당 만원.
킬당 만원?
한 코더?
기어거.
Where, where T P, where T P?
밟아버렸군.
Out B, out B.
One piece one piece.
Yeah, that's it.
Oh my 와이 케이 쓰리원포 만원 thank you so much. 아, 진짜 멋있었다고? 아, 감사합니다. 제트 쟤 반응이 엄청 빠르다. 방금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와. 푸슝 푸슝 푸슝.
Garage, garage, garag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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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반응이 빠른 이유가 있었네. 하하, 포크 something cut! 삼십 점 아리가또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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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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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